1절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야 늙음에, 여호수아가 그 24장에 보면은 110세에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았다. 그런 100살 아마 언저리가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 말은 이제 네 사명이 다 마감할 때가 됐다. 그러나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많이 남아 있다. 이 정복 전쟁이 끝났어요. 전쟁이 끝나서 이제 이 땅을 이제 분배를 했습니다. 땅을 분배했습니다. 그러면 각 지파가 자기가 분배받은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이제 정복해야죠. 차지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 땅에서 이제 뭐 우리나라로 의하면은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이렇게 땅을 분배해 주면은 그 땅에 들어간 그 지파가 그 구석구석에 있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이제 정복하고 그 땅을 경작하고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걸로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 예, 그 땅에 들어갔어요. 그럼 그 땅에서 살고 있는, 숨어 살고 있는 이 이민족들을 쫓아내고 또 거기서 경작하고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해야 돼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고 세상 속에서 세움을 받았어요. 그럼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세상과 더불어 사는 게 아니라 세상을 주의 이름으로 정복해 들어가는 거죠. 정복해 들어가는 거죠. 예, 내 주변에서부터 그 정말 악의 세력들, 세상적인 가치관에 젖어 있는 사람들 가운데 내가 우뚝 서서 이것은 옳고 이것은 그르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야기하면서 이제 악의 세력들을 쫓아내는 거죠. 예, 귀신들을 쫓아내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겁니다. 확장. 그 남은 땅이 이제 2절부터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다. 블레셋 사람의 땅이 나오죠. 블레셋 사람들이 쭉 나옵니다. 네. 이 땅은 6절에 보면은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기업이 되게 하라. 아직 남아있는 땅을 이제 분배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땅을 기업이 되게 해라. 그래서 7절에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예, 므낫세 반지파와 루벤 지파는 8절 이하에 또 나오죠. 예, 요단강 건너가기 전에 그 땅을 차지한 겁니다. 차지.
자, 그러나 이 백성들이 그 땅을 온전하게 정복하지 않았습니다. 이 가나안 땅을 온전하게 정복한 거, 여기 쭉 나오지만은 2절부터 6절까지 쭉 나오는 그걸 완전하게 정복한 때는 사사시대가 아니라 여호수아 시대 바로 이후 사사시대를 지나서 다윗 때 완전히 정복하는 겁니다. 아시죠? 네. 근데 가나안 전쟁이 7년 동안 이어졌다 그랬는데, 그 전쟁 출애굽하고 40년 광야에 살고 7년 전쟁하고 하면서 이 백성들이 지쳐버린 겁니다. 지쳐버려서 이제 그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에 들어와서, 예를 들면 경기도 땅에 들어와가지고 더 이상 그 정복하고 사람들을 쫓아내고 그런 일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냥 정착해 산 겁니다. 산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런 말도 합니다. 마지막에 너희가 어느 때까지 머뭇거리겠느냐? 하나님께 주신 땅을 차지하기 위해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그런 말도 했어요. 그러나 성경은 그 땅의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다. 13절에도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예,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는 이스라엘 후손들이 여호와를 알지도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지도 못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은 성공은 했지만은 정착은 실패했다는 것을 여호수아서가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는 들어갔지만은 그 땅을 온전하게 정복하는 거, 정착하는 거 실패한 겁니다. 그래서 안식을 누리지 못해. 하나님이 주신 샬롬을 누리지 못합니다. 이제 그게 이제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 이제 여호수아서 다음이 사사기 아니에요. 사사기. 예. 사사기를 읽어보면은 뭐 아신 대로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요. 끊임없이 이민족이 침략해. 그 이민족이 멀리 있는 종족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종족들이에요. 예. 가나안 땅에 살고 있고 가나안 하나님이 주신 땅 옆에 살고 있던 종족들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힘을 키워가지고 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들의 울부짖음을 들어서 사사를 보내주셔서 또 구원해주고 구원해주고, 그런 일이 계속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주신 땅은 믿음으로 나가서 믿음을 가지고 나가서 순종해야 되는데, 정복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온전한 안식을 못 얻은 겁니다. 자, 8절 이하는 요단 동편에서 므낫세 반지파와 루벤과 갓 족속이 차지한 땅에 대해서 이제 언급하는 겁니다. 9절부터 그 땅이 지경이 어느 곳인가 쭉 설명하는데, 자, 요단 하나님이 주신 땅은 요단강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에, 요단강 건너기 전의 땅은 하나님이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단강 건너기 전에 요단 동쪽의 땅을 보니까 너무 풍요로워서 루벤과 갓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아, 이거 우리에게 주세요. 그렇게 해서 차지했어요. 그래서 정복 전쟁에 그들이 참전하는 조건으로 그걸 받았는데, 그냥 그 땅은 뭐 이 가나안 땅 정복할 때뿐만 아니라 지금 또 비옥한 땅입니다. 이제 거의 사막과 황야로 이루어진 그 아라비아 반도에서도 지금 또 그 초생달 지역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또 풍요로운 땅이죠. 예. 그 땅이 이제 지금 요르단이 차지하고 있는 땅인데, 그 요르단이 원래 굉장히 강한 나라였죠. 굉장히 강한 나라인데 그 아랍이 이스라엘을 침략한 6일 전쟁 때 요르단이 그 이스라엘에 패해가지고 그 골란, 시리아도 골란 고원 뺏기고 또 예루살렘 여리고 지역 뺏기고 다 뺏겨버리죠. 예. 굉장히 좋은 땅이에요. 근데 굉장히 좋은 땅이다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굉장히 좋은 땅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볼 때 굉장히 좋은 땅이야. 그럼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이 일어나겠죠. 전쟁. 그러니까 이 루벤과 갓지파와 므낫세 반지파가 차지한 요단 동쪽 땅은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전쟁이. 강대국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계속 공격하니까 결국은 이 지파 자체가 몰락해버린 겁니다. 몰락해버린. 그리고 동쪽 지역은 경계선이 없어요. 가나안 땅은 요단강이라고 하는 경계선이 있지만은 동쪽은 경계가 없어요. 뻥 뚫려 있습니다. 그냥 끊임없이 외적이 침략해서 결국은 몰락해버린 거예요. 망해버린 거죠. 망해버린. 훗날 앗수르 제국이 일어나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때도 이 요단 동쪽 땅을 제일 먼저 점령해서 포로로 다 잡아가 버려요. 잡아. 예, 그러니까 이들이 선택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우기니까 우린 이 땅에 있고 싶어요. 그러니까 허락은 해줬지만은 그건 하나님이 주신 땅이 아니죠. 똑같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욕심이 생겨서 이것 주세요, 이것 좀 주세요 하고 매달리면은 하나님이 허락은 하죠. 줘요. 주지만은 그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 하나님이 원하신 것, 기뻐하신 것이 아닌 것이 있다. 아닌 것이. 예, 그것은 결국 내가 그 땅을 차지해도 끊임없이 환난에 시달리다가 결국은 망해버리는 겁니다. 망해버리는 거예요. 망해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비옥한 땅을 선택했다가 망하는 거죠. 아브라함의 조카 룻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죠. 예, 풍요로운 땅을 선택했다가 결국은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가서 망해버리는 거죠. 망해버려. 모세가 아모리 왕 시혼의 모든 성읍과 바산 왕의 모든 성읍을 쫓아냈지만은 13절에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이 쫓아내지 않았다. 그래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주하더라 그랬습니다. 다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내지 않았다는 거죠. 이 상징적으로 나오는 건데, 이 마아갓 사람들은 그 훗날 암몬 사람들이 다윗에 대항할 때 그 용병으로 고용한 족속이 됩니다. 그리고 그술 사람들은 굉장히 유명하죠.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어머니 마아가가 그술 왕의 딸이에요. 딸. 다윗이 그술 왕의 딸과 결혼한 거죠. 결혼한 거죠. 같이 살다 보니까 뭐 그런 개념이 없어지는 거죠. 개념이 없어요. 제가 외국에 조금 살면서 보니까 처음에는 흑인들, 백인들이 그 뭐 영어도 안 되고 종족적으로도 굉장히 거부감이 있더라고. 근데 계속 몇 년을 살다 보니까 이 사람이 흑인이다, 이 사람이 백인이다, 그런 생각이 없어져요. 그 특별한 차별을 안 받으면은. 근데 옆집에 사는 아저씨야, 아줌마. 그러다 보니까 그 백인들이 흑인들하고도 결혼하고 그런 게 일어나더라고. 또 우리 한국 사람들도 가끔 보면 흑인들하고 결혼하거든. 결혼하고 그래요. 근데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같이 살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같이 이웃해서 같이 살고 대화도 나누고 밥도 해먹고 그러면은 그런 게 없어지는 것 같아요. 예. 경계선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냥 친절한 사람이요. 친절한 사람. 그 성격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성격. 참 사람이 좋다. 이러게 되니까 둘이 연애하고 결혼도 하고, 예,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결혼 안 할 것 같은데.
결혼을 꽤 많이 하더라고. 백인하고 흑인들도 꽤 많이 살아요. 꽤 많이 살고 동양인하고도 결혼하고 백인들이 동양인하고도 하고 흑인들하고도 하고 많이 하더라고. 많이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술 사람과 마가 사람들이 쫓아내지 않으니까 같이 사니까 나중에는 이 그술 사람인지 마가 사람인지 그런 개념조차 흐려지는 거죠. 같이 결혼하고 그런 거죠. 예. 나중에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사람들이 에스라나 이런 사람들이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 다 쫓아내고 막 이런 일을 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걸 이제 같이 살면은 그런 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숟가락도 같이 들지 말아야죠. 예. 하나님 하지 말라라는 것은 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14절에 보면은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다. 그 레위는 성전 일을 온전히 해야 되는데, 예, 그들에게 기업을 주면은 뭐 논밭을 주면은 가축을 주면은 그 일에 바빠가지고, 예, 성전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그 일이 얼마나 꼼꼼합니까? 꼼꼼하다고. 그걸 다 신경 쓰다 보면은, 예, 세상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셨다. 기업으로 주셨다. 그래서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 사이로 흩어버렸어요. 흩어버렸어요. 이스라엘 각 지파의 레위 지파가 다 떨어져 살게, 그들 속에 섞여서 레위 지파는 한 곳에 모여 사는 게 아니라 다 흩어가지고 그들 속에서 살게 하다. 근데 그들 속에 살면서 그들을 지도하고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15절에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가족을 따라 기업을 주었다 그랬습니다. 예, 기업을 주었는데 그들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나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는 자, 그 지경이 나옵니다. 예, 이 땅이 이제 모압 땅이라는 거죠. 모압 땅이기 때문에 그 22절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다. 모압을 위해 일했던 발람이 죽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24절은 갓 지파에게도 가족을 따라 주었다. 이게 다 요단 동편 지역입니다. 요단 동편 지역을 줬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이 남아 있었다. 예, 이건 굉장히 귀한 메시지를 주는데 땅이 남아 있었다. 땅을 정복했는데 땅이 남아 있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 예수를 믿었다, 그걸로 땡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수 믿었다 해서 천국 가는 기차에 올라탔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구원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영적인 싸움을 해야 돼요. 예, 영적인 싸움.
그리고 우리가 그런 끝까지 하나님이 부르신 그날까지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그 죄의 본성에 있어서 죽는 바로 그 순간까지도 인간적인 욕망을 절제를 못합니다. 그냥 끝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종종 주변에서 보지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 분명한데 예수 믿는 사람 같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고 우리 목사들끼리도 하는 이야기가, 그 목사는 그 예수 믿는 사람 같지 않아. 우리가 심하게 말할 땐 그렇게도 말해요. 왜? 하는 행동이나 말하는 거지가 아주 사람이 그 세상적인 사람도 안 하는 그런 행동들을 해요. 예. 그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내가 그 교회 다니고 주일 예배 드리고 헌금하고 또 교회 일하고 또 내가 목사인데 선교사인데, 근데 그런 일에 계속 하다 보면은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자기는 그냥 자동적으로 그냥 천국 가는 줄 알아요. 근데 성경에는 분명히 나오잖아요. 어제 히브리서에 나오잖아요. 성령의 은사를 받고 권능도 받고 한번 비침을 받다가 회개하지 않고 그 길로 계속 가버리는 사람들은 구원을 못 받는다 그랬다고. 예. 성령을 받고 은혜까지 받고 권능까지 받았지만은 회개하지 않은 자는, 회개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 그랬다고요. 구원받을 수 없다. 예, 그러니까 구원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영적인 싸움을 계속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순종. 분명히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그 남은 땅이 있다 그랬어요. 그 남은 땅을 온전히 정복하지 못하니까 그술과 마가 사람들이 그 땅에 들어와 사는 사람들이 살 때 그 오랜 세월이 흘러도 어떤 일이 나는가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명하고 있다. 겨우 다윗 때 가서 온전하게 통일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좋아하신 이유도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다윗 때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약속한 그 경계를 다윗이 온전하게 정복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그러면 그 약속을 받는 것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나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그 약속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액션을 취해야죠. 행동을 해야 돼요. 행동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그 땅이 온전히 내 것이 돼요. 그러니까 믿음에는 반드시 순종이 따라가야 돼요. 예. 순종, 믿음과 순종의 본을 보인 분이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 바울, 이런 사람들이죠. 또 다윗, 모세, 이런 사람들이 다 믿음의 순종이 따라갔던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쳐라 그랬을 때 그 모리아산 꼭대기까지 가서 아들을 바치려고 칼을 막 빼가지고 목을 향해 막 치려고 그러잖아요. 그게 순종이죠. 그때 하나님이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 줄 안다. 그 순종이죠. 우리가 그런 순종을 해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대로 믿음을 가지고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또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